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덕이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에서 나올 법했지만 나오지 않고 끝나서 아쉬웠던 그런 장면들을 뽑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이 악어 작가라는 존재는 굉장히 매력적인 캐릭터들을 잔뜩 만들어 푹 빠지게 만들어 놓고 제대로 떡밥에서도 안 했고 팬서비스 장면도 너무 적게 넣어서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그 아쉬움이 크기 때문에 원작 만화가 끝나고도 많은 사람들이 귀멸의 칼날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이 종타쿠의 채널에 찾아오게 된 게 아닐까요? 저야 뭐 종덕이 여러분들과 함께 좋아하는 애니 얘기를 할 수 있어서 행복하지만 작품을 파면 팔수록 더 좋은 작품이 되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커지게 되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각설하고 나왔다면 팬들이 정말 좋아했을 장면을 이야기해볼게요. 첫 번째로는 기유와 시노부의 러브라인입니다. 분명히 떡밥도 충분했고 작가 피셜로 설정해놓은 게 기유와 시노부는 꽤나 대화를 많이 했고 그 아싸인 기유가 시노부와 대화하는 걸 꽤나 즐거워했다고 했는데 갑자기 이러한 둘의 러브라인이 어느샌가 실종되어 버렸죠. 심지어 도우마에게 살해당한 시노부의 소식에도 표정 변화가 있긴 하지만 딱히 큰 액션은 없었고 까마귀에 대한 관심을 보이는 건 뭔가요? 시노부의 죽음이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하더라도 합동 강화 훈련에 짬을 내서 둘이 뭔가 도키도키한 장면을 넣어줬더라면 그래도 좀 더 이 둘의 러브라인에 몰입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 시노부의 죽음에 더욱 안타까워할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은 사네미와 카나에의 러브라인입니다. 작중에서 사네미가 카나에를 좋아하는 것 같다는 설정을 해놓고 딱히 아무런 장면을 넣어주지 않은 건 너무 야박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미 작중 시점에선 카나에가 죽은 상태이기에 사네미의 과거 회상을 통해 나오면 되는데 사네미가 혈귀를 이토록 증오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가족사 말고도 카나에에 대한 추억, 그리고 카나에의 죽음에 대한 분노 장면을 넣어줬더라면 어땠을까 싶네요. 사네미의 소년미 가득한 연출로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그 다음은 오바나이, 무이치로와 네즈코의 관계입니다. 대부분의 주들은 네즈코와의 어떠한 유대가 생기는 장면들이 나오죠. 특히 네즈코의 존재를 가장 용인하지 않았던 사네미조차 마지막에 훈훈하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으로 적대적이었던 오바나이는 끝까지 네즈코와의 어떤 연결고리가 생기지 않았죠. 오바나이의 반전 매력이나 시크한 매력을 좀 더 볼 수 있는 기회였다고 생각되는데 말이에요. 그리고 같은 나이이자 미소년 미소녀 비주얼의 대표주자인 네즈코와 무이치로, 이 둘은 대장장이 말판에서 충분히 어떤 접점이 있을 만도 했습니다.
무이치로의 시크함과 네즈코의 귀여움이 만났을 때 어떤 케미가 터질지 궁금했는데 그런 장면이 나오지 않아 괜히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그 다음은 개인적으로 정말 멋있을 것 같은 느낌인 수주 기유의 물의 호흡 공격과 염주 쿄쥬로의 화염의 호흡이 교차하며 어떤 적을 쓰러뜨리는 장면이 있었다면 거의 역대급 명장면으로 꼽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무잔이 우부야시키 집을 습격했을 때 주들이 다같이 기술을 쓰는 장면이 나오긴 하지만 이미 쿄쥬로는 없었던 터라 물과 불이 교차되는 감동스러운 장면이 나오지는 않았죠. 이제 막 주가 되었거나 아직 주가 되지 못했던 기유와 쿄쥬로가 힘을 합치는 과거의 장면이 나왔다면 기저귀를 차고 봤을 텐데 하는 마음이 드네요. 모든 액션 만화에서 근본 속성이라고 불리우는 물과 불은 라이벌이기도 하지만 같이 힘을 합쳐 싸울 땐 엄청난 간지가 난다는 국룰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캐릭터들을 가지고 그런 뽕맛 차오르는 연출을 하지 않다니 참 아쉽죠. 그 다음은 코초우 카나에 시노부 자매의 전투 장면입니다. 둘 다 꽃의 호흡을 사용을 하던 카나에는 꽃의 호흡, 시노부는 벌레 호흡 이렇게 따로 사용을 하던 분명 이들이 주가 될 때까지는 많은 전투가 있었을 것이고 함께 혈귀와 싸우는 장면이 충분히 있었을 거라고 봅니다. 귀칼 팬들이 엄청나게 궁금해하는 장면 중 하나가 카나의 검술 실력인데 그걸 보여주면서 비주얼 여신 코초자매의 아름답고 우아한 검술의 합이 얼마나 예술적인 명장면으로 탄생하는지 보여줄 아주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분명 이 둘이 함께 싸우는 장면이 나왔다면 쿄쥬로 기유 조합과 더불어 카나에 시노부 조합이 항상 명장면 베스트 오 안에 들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다음은 귀살대원이 된 카이가쿠와 교메이의 재회입니다. 정말 이 장면이 나오지 않은 건 개인적으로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굳이 교메이의 과거의 모든 원흉을 카이가쿠라는 인물로 설정해놓고 그 뒤 최대 피해자인 교메이와 만나는 장면이 없다? 이건 너무 안일하지 않나요? 카이가쿠가 교메이와도 악연이 있고 제니츠와도 악연이 있도록 설정을 해놨으면 둘 다 어떤 새로운 갈등이 일어나도록 만드는 게 당연한 겁니다. 예를 들어 귀살대원이 된 교메이와 카이가쿠가 만나게 되고 교메이는 화를 참지 못해 카이가쿠에게 너 같은 건 귀살대원이 될 자격이 없다며 엄청난 악담을 하거나 슈퍼 꿀밤을 한 대 먹였다거나 그런 장면이 있고, 그 후에 만난 혈귀가 코쿠시보라서 또 엄청난 실력 차이의 좌절을 겪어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혈귀가 되어버리자 하는 스토리로 갔다면 그냥 딱 들어맞지 않았을까요? 고양이 인정? 인정! 그 다음은 아카자와 도우마의 교체혈전 장면입니다. 아니, 도대체 어떻게 싸웠길래 그 대단한 아카자가 그 당시 상현 육 위였던 도우마에게 진 걸까요? 아카자를 무릎 꿇게 만든 도우마의 기술은 어떤 것이었는지, 어떤 식으로 싸웠는지 엄청나게 궁금합니다. 둘 다 회복력이 엄청나게 높기 때문에 웬만한 공격에는 다 회복될 테고, 아카자는 나침이라는 일 대일의 아주 유용한 기술까지 있는데 졌다고 하니 쉽게 납득이 되지 못하는 분들이 많죠. 특히 최종 국면 때의 둘의 모습만 보더라도 아카자에게 훨씬 높은 점수를 주는 분들도 많기에 둘의 싸운 장면을 외전으로 만들어 그 궁금증을 풀어줬다면 좋았겠다 생각됩니다. 혈귀끼리 자리를 놓고 싸우는 것 엄청나게 흥미롭고 멋지지 않을까요? 그 다음은 사비토와 기유의 수련 과정과 함께 쓰는 물의 호흡입니다. 사비토는 초반에 깔짝 나오고 버리기엔 너무나도 아쉬운 캐릭터였죠. 기유와 사비토는 우로코다키의 제자로 절친 관계였습니다. 기유의 회상에서는 자신보다 훨씬 물의 호흡에 재능이 있었고 수주가 되었어야 했던 인물이라고 말했던 만큼 그 둘이 함께 수련을 하며 물의 호흡을 쓰는 장면이 나왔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 정도의 추억은 기유가 사비토를 추억할 때 한번 넣어줄 수 있잖아요. 그리고 기유가 만들어낸 물의 호흡, 잔잔한 물결도 사비토와 연관시켜서 디자인을 했다면 더욱더 감동과 멋을 살릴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그 다음은 쿄쥬로의 화염의 호흡과 탄지로의 해의 호흡이 교차하는 장면입니다. 개인적으로 불의 속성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라 쿄쥬로의 죽음을 엄청나게 안타깝게 느꼈는데 쿄쥬로가 무한열차 때 죽지 않고 최종 국면까지 갔다면 어땠을까요? 쿄쥬로와 성장한 탄지로가 듀오로 아카자를 잡는 그림에서 화염의 호흡과 해의 호흡이 만나 교차하는 장면이 나왔다면 정말 정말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뭐 무한열차에서 쿄쥬로가 죽었기 때문에 빗주라고 불리우며 큰 감동을 줬다는 건 부정할 수 없죠. 그래도 그냥 팬으로서 그런 장면이 있었다면 참 좋았겠다는 생각입니다. 그 다음엔 쿄쥬로, 텐겐, 시노부의 반전 발현의 모습입니다. 반전 발현이라는 요소 자체가 안 그래도 멋진 캐릭터들을 더욱 멋있게 만들어주는 효과, 더욱 입덕을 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각자의 어떤 특성에 맞춰서 디자인된 반점의 간지를 누리지 못한 주들이 세 명이나 있죠. 무한열차에서 가장 일찍 전사한 쿄쥬로, 유곽편에서 그냥 한쪽 눈과 팔만 잃은 채 은퇴한 텐겐, 최종 국면 때 다들 반전 발현할 때 혼자 하지 못한 시노부. 솔직히 쿄쥬로가 무한열차 때부터 반전 발현하는 건 전개상 말이 안 되는 부분이라 그냥 팬심으로 어떤 반점이 발현될까라는 궁금증이 있는 거고, 텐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아직까진 반점이란 설정이 나오지 않은 부분이라 어쩔 수 없으며 반점 대신 여러 화려한 장식으로 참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시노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충분히 넣어줄만 했다고 생각됩니다. 이미 그전 에피소드인 대장장이 마을편에서 미츠리야 무이치로가 반점을 발현했고 반점 발현 조건도 들었으니만큼 도우마와 싸울 때 엄청난 분노로 반점 발현을 한 후에 멋진 모습을 보여주다 희생당하는 그림이 나와도 충분히 멋있잖아요. 시노부 같은 경우 타고난 근력이 약했을 뿐 검술 자체에는 꽤나 경지에 오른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정신력 또한 다른 주들에 비해 전혀 뒤처질 것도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최종 국면 시점에 반전 발현이 나오지 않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죽을 땐 죽더라도 반전 발현의 힘으로 멋진 모습을 보여주었다면 어땠을까 생각이 되네요. 그 다음은 오바나이의 제대로 된 활약입니다. 오바나이 같은 경우는 제대로 된 전투가 딱 한 번 무잔과의 싸움이 있었죠. 하지만 무잔이 너무 강하다 보니 제대로 된 오바나이의 강점을 볼 수가 없다시피 했습니다. 귀살대 최고의 테크니션이라고 불리우는 이유를 독자들에게 보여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쿄쥬로와 텐겐은 각자 하나의 에피소드를 맡았고, 시노부는 나타구모산, 도우마전, 그리고 중간중간에 자주 모습을 비춰주었죠. 미치리는 상현 사와의 싸움과 무잔전, 무이치로는 상현 오와의 싸움과 코쿠시보전, 교메이와 사네미는 코쿠시보전과 무잔전, 기유는 나타구모산과 아카자와 무잔전, 이렇게 각자 자신의 전투 방법에 대한 어필이 나오는데 오바나이 같은 경우 무잔전 때 몰아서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 아쉬움이 많이 남았습니다. 오바나의 실력을 보여줄 만한 적들이 없다면 오바나이가 주가 되는 과정을 회상신으로라도 넣어 보여줬다면 충분히 재밌는 에피소드 하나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죠. 그 다음은 탄지로 세대, 탄지로 동기들이 합을 맞춘 전투입니다. 탄지로의 귀살대 동기로는 젠이츠, 이노스케, 카나오, 게냐가 있죠. 탄지로는 카나오를 제외한 다른 인물들과는 함께 합을 맞춰 적들과 싸우는 장면이 나오긴 하는데 이들이 다 함께 모여서 싸우는 장면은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보통 보면 이런 동기제도가 있는 만화에서는 꼭 동기들끼리 모여 큰 건을 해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성장한 이 다섯 명이 모여 상현 한 마리를 잡아내는 에피소드가 하나쯤은 나올 법도 했는데 소규모로 따로 싸우는 모습이 조금 아쉬웠고, 게냐 같은 경우 탄지로 말고 다른 동기들과는 유대를 쌓는 장면이 나오지 않아서 뭔가 짠했고, 탄지로 카나오 듀오로 싸우는 장면이 제대로 나오지 않아 그것 또한 아쉬웠습니다. 그 다음은 파생된 호흡들을 만들어내는 과정입니다. 귀멸의 칼날에 나오는 호흡들은 기본적으로 화염, 물, 번개, 바람, 바위 이렇게 기본 호흡이고, 다른 호흡들은 이 호흡을 배운 사람이 자신의 특성을 맞게 파생시킨 것인데 어떻게 하다가 다른 호흡으로 파생되게 되었는지 그 과정이 나왔다면 또 많은 독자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탄지로 같은 경우는 처음에 물의 호흡으로 시작을 했다가 해의 호흡으로 갈아타는 과정이 전개 중에 나오잖아요. 그것처럼 물의 호흡에서 나온 오바나이가 쓰는 뱀의 호흡, 카나에, 카나오가 쓰는 꽃의 호흡, 시노부가 쓰는 벌레의 호흡, 화염의 호흡에서 나온 미치리가 쓰는 사랑의 호흡, 바람의 호흡에서 나온 무이치로의 안개의 호흡, 이노스케가 쓰는 짐승의 호흡, 번개의 호흡에서 나온 텐겐의 소리의 호흡, 이들이 어떤 과정을 거쳐 이 호흡법을 익혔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이 밖에도 보고 싶은 장면들이 엄청나게 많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귀멸의 칼날에서 이 장면은 꼭 보고 싶었다 하는 것들이 있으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의 오덕일기는 이것으로 마칠게요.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